한 대행이 임명을 강행하, 강행하게 되면 오월 중순 임명할 것 같습니다. 차기 정부 이, 삼 주 전에 앞두고 임명을 강행하는 거예요. 그렇게 신속하게 임명할 필요성이 있습니까?
그분 총리께서 판단해서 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제 지, 앞으로의 질문은 장관의 생각과 답변을 물어보는 거니까 그렇게 답변하세요. 이, 삼 주 앞두고 차기 정부 출범 이, 삼 주 앞두고 이렇게 급하게 할 이유가 있어 보입니까?
제가 총리께서
장관의 의견을 질문하는 겁니다. 있어 보입니까?
저 생각은 총리의 결정을 존중합니다.
예. 질문이 그게 아니잖아요. 그런 필요성이 있어 보이냐고 물어봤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칠 인 이상으로 팔 인, 적어도 팔 인 정도에서 의사결정이 많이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걸 충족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헌법재판소 법도 모르는, 모르면서 그런 답변을, 그런 판단들을 해오신 겁니까, 이 정부는?
저,
그러니까 마치 일곱 명으로는 재판이 안 될 것처럼 전제하고 그런 지명 발표를 하는 겁니다. 일곱 명으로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법도 검토를 안 했어요. 법무행정의 최고 책임자가 그런 거 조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 직무정지 당하다고 지금 온 지 이틀
그건 변명이죠. 법무차관이 있잖아요.
법무차관이 충분히 이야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대행이 이런 지명을 하면 상당한 국가적 혼란과 이런 국력 소모가 될 것 뻔히 예상되는데 지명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총리께서 여러 가지 상황을 감안해서 필요하다고 해서 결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차기 대통령 이, 삼 주 전에 급하게 임명할 필요성도 없이 했다. 저는 그래서 차기 대통령의 임명권을 훔친 것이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의하지 않습니다.
한덕수 총리 탄핵 결정문 보면 권한 대행은 예비적 보충적으로 직무대행을 하는 것이고 대통령 지위와 동일할 수 없다. 민주적 정당성의 차이가 있어서 권한 범위 다르다. 알고 계시죠?
권리 상태와 사실 상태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탄핵 결정문 내용 알고 계시냐고 물었습니다. 질문 잘 듣고 취지에 맞게 답변하세요.
그런 표, 그런 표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 화면 한번 보세요. 국회 입법조사처 법제처 작성의 헌법주석서 한국법학교수회 백 명 이상의 헌법학자회의 이 입장이 모두 권한대행의 지명 권한 없고 위헌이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양한 의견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 보세요. 유력 헌법학자들, 특히 성낙인, 허영, 장영수, 차진아 교수 등 보수 성향 헌법학자들조차 대행의 지명이 권한 범위 바뀌고 위헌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원님께서 요약하신 이 내용이 그 내용의 전부는 아니라고 알고 있고 다양한 의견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덕수 대행과 권성동 원내대표의 기존 발언과도 배치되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떤 부분이 다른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이런 권한 행사하면 안 된다, 자중해야 된다, 이렇게 했던 발언들과 배치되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지난번 의원님께서 질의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그게 궐위 상태일 때하고 궐위 상태가 아닐 때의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장관이 답변 보세요. 예. 장관이 답변한 내용은 소위 궐위 사고 구분 입장인데요. 헌법 칠십일 조에는 궐위든 사고든 대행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한덕수 대행 헌재 결정문에서 보시면 헌재는 궐위든 사고든 구분하지 않고 민주적 정당성은 크기에 상응하여 권한을 행사하는 것이다 라고 못 박고 있습니다. 그래도 궐위와 사고를 구분할 겁니까?
그렇게 따지면 명문상으로만 하면 헌법에 제한 규정이 없습니다.
법 조항과 헌재 결정문 다 말씀드렸잖아요.
헌재 결정문도 마찬가지지만 헌법상 조한, 제한 조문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법률과 모든 학설과 모든 기관의 유권 해석을 넘어서서 자의적인 어떤 변방의 주장을 가지고 와서 국정을 할 겁니까?
모든 학자들이 동일하다는 생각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장관이나 한대행 정도가 주장하는 이런 내용 가지고 국정을 할 거냐고 물었습니다. 혼란을 야기하잖아요.
법률에 따라서, 법률에 따라서 행정하고 일을 할 것입니다.
적어도 국정이라면, 국정이라면 헌법과 법률과 유력한 견해들을 쫓아가는 게 적절한 거 아닙니까? 어때요?
유력한 견해를 뭐 어떤 기준으로 유력한 견해라고 하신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저렇게 얘기하잖아요. 대한민국에.
저는 구십구 퍼센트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장관을 내려놔야 돼요.
의원님께서 어떤 근거로 구십구 퍼센트가 그렇다고 하시는지 저는 알지를 못하겠습니다.
장관이 주장하는 사고라는 거 탄핵 심판 기간이 사 개월 정도 됐습니다. 파면 이후 궐위라고 주장하시는데 이 개월이에요. 궐위 기간이 더 짧습니다. 그래도 궐위 기간에 더 많은 권한을 행사해야 됩니까?
총리께서 여러 가지 상황을
장관의 입장을 설명해 보세요.
제 입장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장관의 입장을 설명해 보시면 됩니다.
저는 총리의 의견을 존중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법제처 유권해석 받았어요?
제가 그 과정은 알지 못합니다.
지명 발표하는 날 국무회의 전에 간담회 했죠?
저는 그때 권한 정지 중이었습니다.
확인하고 나오셨어야죠.
확인 못했습니다.
지금 대정부 질문에 나오는 국무위원의 자세가 이렇습니까?
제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국민들 상대로 그렇게 불, 불성실하게 대응할 거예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다 확인해야 된다면 확인 못한 것이 제 불찰입니다만 제가
질의서 보내드렸잖아요.
질의서 받아보지 못했습니다. 오늘 받았습니다.
받아봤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받은 내용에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지금 저희들인데 전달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헌법재판소 결정은 존중되어야 한다. 뭐 이 내용 이외에 제가 더 전달받은 내용은 없습니다.
저는 헌법재판소를 자격 없는 자들로 채워서 헌법재판소의 기능을 무력화시키는 법률적 내란이라고 평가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의하지 않습니다.
헌법기관을 무력화시키는 거예요. 국헌문란이죠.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는 이유 설명해 보세요.
총리께서 적정한 사람을 선발해서 임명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란 피의자가 내란 피의자를 지명한 행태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저도 내란 피의자라고 하시는데 내란, 저는 내란 생각해 본 적이
장관 얘기한 거 아닙니다. 내란 피의자인 한대행이
총리와 저는, 총리와 저는 입장이 똑같습니다. 뭐가 차이가 있습니까?
국민들이 수긍하시겠어요? 이 상황을?
저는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따라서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면 저는 내란 혐의 있다고 아무런 그건 증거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임명을 강행하면 들어보세요. 듣고 답변하세요. 듣고 답변하세요.
결정이 났습니다.
장관 얘기하는 거 아니라고요. 질문을 다 듣고 답변하세요. 그러니까 임명을 강행하면 이완규 처장이 내란범 피의자로 수사 받으러 다니고 구속, 실형 배제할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완규 처장이 어떤 행위도 한 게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우스운 꼴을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질문 듣고 답변하세요. 헌법재판소가 희대의 웃음거리가 되잖아요. 국민들이 수긍하는 지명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모든 점을 다 판단해서 총리께서 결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검증 과정에서 여쭤보겠습니다. 장관 공직 후보자 인사검증 절차 거쳤죠?
저는 거쳤습니다.
거치는 과정에서 공직 예비후보자 사전 질문서 작성 제출했고 인사검증 동의서 제출했죠?
뭐 제가 인사 절차에서 있었던 일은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 뭐 원칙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부적인 내용이 아니고 절차를 물어보는 겁니다. 다 거쳤죠?
제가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답변 의무가 있습니다.
답변했습니다.
답변 의무가 있다고요.
예.
법무부의 인사정보관리단 공직기강 비서관실 일, 이 차 검증 거쳤죠?
구체적인 과정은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내용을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요. 절차 거쳤죠?
인사와 관련돼서는 절차도 말씀드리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미 다 공개됐어요, 절차가. 장관이 그런 절차를 거쳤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완규, 함상훈 인사검증 요청 받은, 받은 바 있습니까, 법무부?
인사정보관리단의 검증 요청 받은 바 있냐고 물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인사검증단에서 적절한 일을 한 것으로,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 검증단에서 하는 일과 절차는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지금. 대정부 질문에서. 공무상 비밀도 아니고요. 대정부 질문입니다.
지금까지 인사 과정에 대해서는, 인사 과정에 대해서는 말씀드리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민을 대표해서 국회의원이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까지 다 답변해왔습니다.
인사, 인사검증단 관련된 이야기는 안 했습니다.
국회 상임위에서도 다 하고요. 제가 이렇게 확인하겠습니다. 과거 정형식 재판관이 인사정보관리단 검증을 받았다라고 인사청문회에서 답변했습니다.
그거는 그분이 본인이 말씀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검증 안 했죠? 자, 피피티 한번 보겠습니다. 파면 후에 금요일 날 파면 결정 이후에 토요일, 일요일 거쳐서 월요일 날, 화요일 날, 월요일 날 이완규 처장에게 전화를 합니다. 지명할 거라고. 그리고 그날 여러 가지 서류들을 제출하고 화요일 날 아침에 저렇게 지명 발표를 합니다. 후보군 물색하고 검증하고 서류 작성 제출하고 그거 다시 검증하고, 이게 가능한 절차입니까?
이 과정은 제가 답할 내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과정에 법무부 관여한 거 있어요, 없어요?
저는,
검증 포함해서 일체 이 과정에 관여한 바 있어요, 없어요?
저는 그 당시에 직무집행정지 중이었습니다.
확인하고 나오셨어야죠.
통상적으로 인사검증단은 주어진 일을 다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피피티 보겠습니다. 이완규 처장의 답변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겁니다. 칠 일 오전에 저렇게 전화를 받았고 인사검증 동의서 제출했고, 요 엄청난 분량의 공직 예비 후보자 사전 질문서를 꼼꼼하게 작성해서 제출했다는 겁니다. 다음날 오전 열 시 전에 지명 발표를 합니다. 이십사 시간도 되기 전에 이 모든 절차가 다 완료됐다는 거예요. 심지어 법무부의 공직기관, 공직기강 비서관실의 검증 절차 일, 이 차 거쳤다면 그것까지 모조리 다 이십사 시간도 안 돼서 진행이 됐다는 겁니다. 실제로 진행됐습니까?
이 검증 절차와 과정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지금 확인한 바 없고 그 내용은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정부 질문에 나오는 국무위원의 자세가 이 정도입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상대로 답변하는 의무가 있는 자리 아닙니까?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은
철저하게 꼼꼼하게 준비해서 나오셔야죠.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계엄 전 언론 보도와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완규 처장은 헌법재판관, 헌법재판소장으로 국민의힘에서 강하게 밀었다. 보도 아시죠?
저는 그 보도를 보지 못했습니다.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신문을 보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뉴스도 안 듣습니까?
저는 집에도 사무실에도 신문을 보지 않습니다.
보고도 안 받습니까?
신문은 책상 위에 있어도 보지 않습니다.
계엄 전 추경호 원내대표가 박찬대 원내대표에게 이완규 헌재 소장으로 언급했다는 얘기 있습니다.
누가요? 다시 제가 잘 듣지를 못해서
계엄 전 추경호 원내대표가 박찬대 원내대표에게 이완규 헌재 소장 언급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알지 못합니다.
계엄, 계엄 전에 이완규 처장에 대한 헌법재판관 또는 소장에 대한 인사검증 요청 법무부에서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제가 있는 동안에는 그런 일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생각이요? 팩트를 물어보는 겁니다.
제가 권한 정지되기 전에 그런 사실은 없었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예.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말씀드려요.
답변이 매우 어색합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앞서 본 바와 같이 시간상 이십사 시간도 안 되는 절차 안에 저걸 다 진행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계엄 전에 이미 이완규 처장에 대한 재판관 내지는 소장에 대한 언급들이 오고 갔습니다. 한덕수 대행의 지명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윤석열의 지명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사실인지 여부를 제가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도 적절하지 않습니다.
윤석열 파면 전에 이 지명이 결정됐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알지 못합니다.
마은혁 재판관 미임명, 헌법상 자기 의무를 위반한 거 맞습니까?
헌법재판소에서 그와 관련된 결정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기 의무 위반한 거 맞죠?
어느 한 기관에 그런 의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한 것은 알고 있습니다.
삼청동 안가 누구 연락받고 하셨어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이상민 장관 연락받고 갔습니다.
거기 네 명만 모였습니까?
지금 다들 그렇게 저희들을 제부터 다 그렇게 말씀을 한두 번 한 게 아닌데 지금 똑같은 말씀을 계속 하시니까 또 다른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건 전제가 대통령께서 그 자리에 참석했었다고 생각하고 말씀을 하시는데 대통령께서 그 자리에 없었으면 너무나 명확합니다.
안가회동 다음 날 이상민 장관이 통치행위론, 사법심사 불가론 국회에서 언급을 합니다. 그런 계엄 방어 논리를 협의한 거 아니에요?
그거는 이상민 장관의 생각입니다. 그 이후에 다른 사람들이 그와 똑같은 말을 한 사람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날 몇 시간 머물렀어요?
한 시간여 될 겁니다.
대화 내용은 뭐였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냥 저녁 식사면 거기서 만날 이유가 없죠.
저는 그 자리를 왜 글로 약속을 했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들어가세요.